안녕하세요. 색종이 한 장으로 간식을 넣을 수 있는 큰 상자 만들어 볼게요. 풀 필요합니다. 노란색 상자로 만들게요. 노란색이 뒤로 가게 놓아주세요. 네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. 한 번 더 네모 모양으로 반 접어주세요. 왼쪽에 있는 색종이 가운데 세워줍니다. 색종이 사이에 손가락 끝까지 넣어서 벌려줄게요. 이 위쪽 가운데 선 끝이 뒤쪽 가운데 선 끝에 가도록 접어줍니다. 그러면 양쪽 끝 모서리가 이렇게 뾰족해져요. 뒤집어줍니다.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 거예요. 먼저 오른쪽에 있는 색종이 한 장 왼쪽으로 보내주고 가운데 선 따라 눌러줍니다. 왼쪽에 있던 색종이 가운데 세워주세요. 색종이 사이에 손가락 끝까지 넣어 벌린 후 가운데 선 위쪽이 뒤쪽의 가운데 선에 가도록 접어줍니다. 그러면 양쪽 끝 모서리가 뾰족하게 접히게 됩니다. 오른쪽에 뾰족한 모서리가 가운데 선 끝에 가도록 앞에 있는 색종이만 접어주세요. 반대쪽의 색종이 한 장도 가운데 선 끝에 맞추어 접어줍니다. 방금 접었던 거 양쪽 모두 펼친 후 작은 세모 부분에 풀칠해서 붙여줄게요. 다시 원래대로 접어서 붙여줍니다. 아래쪽에 뾰족한 모서리가 이 위쪽에 가도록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 올립니다. 방금 접었던 거 펼쳐주세요. 그리고 뒤집어줍니다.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. 오른쪽 모서리 가운데 선 위쪽에 맞추어 접어주고 왼쪽 모서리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. 방금 접었던 거 양쪽 모두 펼친 후 작은 세모에 모두 풀칠해주세요. 그리고 원래대로 접어서 붙여줍니다. 아래쪽 모서리가 가운데 선 위쪽에 가도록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 올립니다. 방금 접었던 거 펼쳐주세요. 색종이를 들고 완전히 상자 모양으로 펼쳐줄게요. 그러면 간식을 넣을 수 있는 커다란 상자 완성이에요. 예쁜 테이프가 있다면 이렇게 모서리에 붙여주세요. 이때 색종이보다 살짝 위쪽으로 올라오게 붙여줍니다. 색종이를 돌려가며 네 군데 모두 같은 방법으로 테이프가 살짝 위쪽으로 올라오게 붙여줍니다. 그리고 살짝 올라온 이 부분을 뒤쪽으로 접어서 붙여줄게요.
그리고 내 모서리를 반듯하게 다시 한번 접어주면 예쁜 간식 상자 완성입니다.